독일의 ZKM과 중국의 크로노스아트 스페이스, 백남준아트센터 이 세 기관이 공동으로 기획해서 진행하고 있는 다툼소리아, 또 하나는 세 개의 방, 두 개의 전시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전시입니다. 이 다툼소리아라는 전시는 datum, 데이터, 소리아, 어떤 인지, 감각, 이 두 가지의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. 다시 말하면 21세기 소위 포스트 디지털 시대에 데이터의 환경 안에서 우리의 인지 감각들이 어떻게 새롭게 확장이 되고 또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에 관한 전시고요. 이 전시는 미디어 아트의 거장인 세 작가가 참여를 합니다. 백남준 선생님하고요, 독일의 이제 커스틴 니콜라이, 그리고 중국의 류샤오동이 모여서 같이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. 두 번째로 세 개의 방 프로젝트는 그와는 상반되게 젊은 작가 중심의 전시입니다. 하나의 공모전 형식으로 독일, 한국, 중국의 젊은 미디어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지원하는 전시입니다. 중국의 양지안 작가, 한국의 김희천 작가, 독일의 베르나 프레드리히 이 세 작가가 심사 과정을 통해서 선정이 되었고요. 앞으로도 한국, 중국, 독일을 오가면서 글로벌 프로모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당연히 전시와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같이 연계돼서 이루어질 것이고요. 이 두 전시가 출발점은 다르지만 같이 모여서 저희 백남준 아트센터에서 동시에 기획되는데요. 아마도 기성 작가와 젊은 미디어 아티스트들을 또 비교해 볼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